중국인 왜 해외 부동산에 환장할까요? 중국 내 소유권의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. 중국에선 땅은 국가 소유, 개인은 최대 70년짜리 사용권만 가집니다. 집을 사도 사실상 장기 임대 개념이라 자식에게 물려주기도 불안하죠. 반면 미국, 호주, 한국 아파트 같은 건 땅과 집을 영구적으로 내 걸로 소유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중국인들에겐 해외 부동산이 처음으로 진짜 내 집을 가질 수 있는 기회인 겁니다. 중국 안에서는 절대 채워지지 않는 니즈라서 국외로 폭발하는 거죠. 실제로 중국 자본의 해외 부동산 투자는 연간 100조 원 넘게 치솟은 적도 있고, 특히 교육 이민 목적지인 호주, 캐나다, 미국, 영국, 한국 아파트 인기. 미국, 호주에서는 중국인 때문에 집값 뛴다는 불만까지 터져나왔습니다. 집이 영원히 내 것인 세상, 한국인에겐 당연하지만 중국인에겐 환장할 만큼 부러운 겁니다. 중국 부동산 버블 붕괴와 관련된 이야기들은 재생 목록에 있으니 참고하세요.